인사드리겠습니다. 저 이성헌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우선 다들 바쁘실 텐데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 또 더구나 그 우한 폐렴 때문에 이렇게 같이 모이는 것도 굉장히 좀 조심스럽게 생각하는데 그런 어려움을 다 뒤로 제치고 이렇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하고 사실 저는 한편으로는 제가 굉장히 좀 송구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평소에 우리 소상공인회 좀 이런 모임에 좀 자주로 참여해서 같이 이렇게 정보도 교환하고 또 의사소통을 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좀 소홀히 되었다 하는 점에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제가 좀 사과를 드리겠습니다. 앞으로는 더 열심히 좀 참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제 우리 당 내부에서는 황교안 대표가 지난 2월 19일인가 얘기를 했습니다. 지금 당장 학부형들한테 10만 원 나눠주는 게 아니고 소상공인들한테는 오히려 부가가치세를 아예 감면해주자. 근데 웬만하면 요즘에 가게 운영하면 1년에 예를 들어서 1억 넘어간다 그래봐야 한 달에 1,000만 원 버는 건데 그 원가 빼고 하면 얼마나 남겠습니까? 그러니까 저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돈 뿌리는 방식이 아니라 우선 더 근본적으로는 이 부가가치세 부분은 과세 범위를 바꿔서 그러니까 매출 1년에 1억이든 저는 1억도 적다고 생각합니다. 한 3억 정도 이렇게 매출 기준을 잡아서 과감하게 한시적이지만 감세를 해주는 쪽으로 가는 것이 실질적으로 우리 소상공인한테 도움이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저는
웬만하면 위원장, 웬만하면 3억이 넘어갑니다.
그러니까요, 제가
웬만한 장사 안 하는 데는 3억 넘어가거든요.
그러니까요. 이번 국회가 새롭게 구성이 된다 그러면 더 과감하게 한다고 봅니다.
네네.
맞아요.
저는 제가 좀 지나간 얘기입니다만은 16대 국회 할 때 IMF 위기가 났지 않습니까? 그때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팡팡 쓰러졌습니다. 대우 쓰러지고 기아차 쓰러지고 현대그룹이 완전히 다 박살이 나버렸거든요. 근데 지금 이렇게 다시 현대그룹이 회생할 수 있고 살아난 것은 그때 공적 자금 투입해가지고 과감하게 구조조정을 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거든요.
그렇습니다.
우리 지금 600만 되는 소상공인들이 있는데 이분들이 예를 들어서 장사가 안 되는 이유가 뭐냐? 사람들이 소비를 해야 되는데 소비할 수 있는 지금 여건이 안 되고 있고 그게 무서워서 못 나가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돈을 준다고만 가지고는 제가 보기에 되는 것이 아니지 않을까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은 그러니까 더 사람들에게 그러니까 매장으로 나올 수 있도록 유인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겠는가? 제가 보기에는 유인할 수 있는 방법은 더 양질의 상품을 더 저렴하게 팔겠다고 하는 것이고 더 안전하게 그러니까 할 수 있다고 하게 되면 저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그런 면에서 이제 일단 더 적극적으로 우리가 조금 앞으로 추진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.
얼마 전에 페이스북에서 글을 하나 읽었는데 매출이 5억이에요. 근데 종업원이 10명이라 그러더라고요. 그러면은 사실 매출 5억도 그러면 이거 혜택 아무것도 못 받게 되는 거예요. 1억이 되든 3억이 한 1년 기준으로.
매출이 뭐 한 달이에요? 1년이에요? 1년.
1년에 매출 5억인데 종업원이 10명이야. 1인당 5천만 원이거든요. 그럼 이런 사람들은 실질적으로 굉장히 힘듦에도 불구하고 아무 혜택도 못 받는 혜택이 밖에 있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차라리 그 종업원 수까지 고려를 해서 그 종업원 수를 그 매출에서 이를테면은 뭐 1인당 매출이 얼마다 그런 걸로.
실제로 식당 하는 사람들, 뭐 우리 어떤 사람 이런 사람 보면은 매출이 반토막에서 또 반토막 떨어졌어요. 그러면 기존 매출의 20%밖에 지금 안 되는 거예요.
그렇죠. 30%.
그러면 직원이 있는 사람도 있어.
직원.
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?
그 직원도
이 사람이 무너지면은 다시 못 일어나요. 아까 말씀하셨듯이. 자, 그렇게 되면 이 사람들을 살아나야 다음에 세금을 거둔단 말이에요.
그렇죠.
지금 난 정부 정책이 뭐가 불만이냐면은 지금 대출을 해준다 그래요. 진짜 2.0%, 1.9, 1.5 지금 해준다 그래요.
5%.
갔어. 가면은 뭘 떼느냐? 수수료를 떼요. 네.
수수료.
수수료 뗀다는 대로 사람들이 다 뒤로 자빠지는 거예요, 이제.
0.8% 수수료.
그럼 2.8%.
그러면 5천만 원 내면은 140만 원 선 떼고 준단 말이에요.
2.8%.
자, 그 기관이 국가기관이야.
수수료를 떼고준다.
그게 문턱이 딱 걸리는 거야. 그걸 왜 낼 수밖에 없느냐? 그나마 그거 다른 데보다는 싸니까.
그거라도 살려고. 음.
그렇지.